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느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과의 대화를 통해서 스테로이드 복용 후 나타난 반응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이분이 반알을 줄이면 체중이 58이 되고요. 통증이 다시 발생해서 원래대로 스테로이드를 하나를 복용하면 다시 57이 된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반알을 복용을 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체중이 58이 되거나 57이 된 거예요. 스테로이드를 좀 적게 먹으면 몸의 근육이 좀 늘어나면서 체중이 붙고요. 스테로이드를 더 늘려서 복용하면 체중이 빠진다는 거예요. 보통요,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게 되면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요, 복부 비만, 얼굴이 붓고 뒷목이 두꺼워지는 스테로이드에 의한 체중 증가, 쿠싱 증후군 같은 복부 지방 증가, 목 뒷덜미 지방 증가, 이런 체중 증가나 붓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분 같은 경우도 있는 겁니다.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 오히려 체중이 빠진다. 살찌고 싶은데 스테로이드 복용하면 근육이 풀리면서, 이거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하고 오랫동안 복용한 분일수록 근육이 빠지면서 흐물흐물해진다. 근육이 약해지고 무력해진다. 근육의 힘이 없어지는 느낌과 동시에 살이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 반알과 한 알, 그러니까 반알의 차이에도 이 반알 딱 2분의 1만 더 먹느냐 덜 먹느냐에 따라서 스테로이드를 하나를 먹으면 근육이 흐물흐물해지면서 살이 빠지고 체중이 줄어드는 겁니다. 57과 58을 왔다 갔다 하는 스테로이드 반알의 차이, 그리고 근육이 풀리면서 근육의 힘이 없어진다. 근육의 힘이 떨어지면서 근육이 풀리니까 이 체력적인 부분도 몸이 좀 힘들어집니다. 지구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처럼 스테로이드라는 게 반알에도 이렇게 민감하게 우리 몸에는 반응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체중을 늘리고 싶어 하는데 이분은 스테로이드를 줄였을 때 통증이 올라오지 않는 몸 상태가 되어야만 체중이 다시 붙으면서 근육도 유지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반알 줄인 게 이렇게나 힘들고, 스테로이드 몸에 주는 영향은, 스테로이드의 그 영향력은 굉장히 크다는 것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스테로이드를 복용했을 때 체중이 증가하고 지방이 증가하는 비만으로 가는 경우가 많지만, 이분처럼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근육량이 빠지면서 체중도 빠진 경우도 있다는 것. 스테로이드 복용 후 나타나는 이상 반응, 어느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과의 대화를 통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